오늘 하루도 즐겁게 잘 보내셨는지요? 지금 녹음하는 시간은 8월 28일 금요일 오후 8시 57분입니다. 9시쯤에 지금 녹화를 하고 있고요. 지금 태풍, 9호 태풍 마이삭이 기상청에 등록이 돼서 일단은 겸사겸사 해가지고 지금 녹음을 하고 있습니다. 원래 내일이나 모레쯤 이제 그 태풍이나 이런 게 없으면 일주일에 두 번 정도 이렇게 한 일주일 단위로 계속 저거를 하려고 그랬었는데, 일단은 마이삭이 정식으로 태풍이 이렇게 등록이 돼가지고 그래서 일단은 정리하는 차원에서 이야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지금 보시는 거는 위성센터에서 제공해주는 위성영상 그 컬러 강조 영상인데요. 현재 요 보라색으로 보이는 여기 영역이 마이삭이 현재 오늘 점점 점점 커져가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일단은 구름의 모습을 잠깐 보면, 그러면 아직까지 중심에 눈이나 이런 건 아직 발생된 건 아니고요. 저기압이 지금 굉장히 많이 발달하면서 지금 태풍화가 되고 있는데, 실제적으로 지금 기상청에서 발표한 마이삭 정보입니다. 여기 보면 28일 15시 현재 중심기압은 998 헥토파스칼에 초속 18, 시속 65 정도, 그리고 강풍 반경은 200 정도, 200km 정도로 해가지고 이동 속도는 14로 강한, 이렇게 빠르게 움직이는 저거는 아닌데, 아직까지 그 강도나 이런 데이터는 지금 등록이 되지 않은 상태기, 약한 태풍이라서 현재는 약한 상태라 강도는 표시가 안 되고 있고요. 보시는 것처럼 현재 이 상태에서 지금 우리나라 기상청은 일본 오키나와 서초 해상으로 통해서 중심기압이 제주도 쪽으로 이렇게 올라오는 걸로 이렇게 예측을 하고 있고요. 일단은 기상청에서 제주도 쪽까지 반경이 들어온 시점은 아마 오키나와하고 서귀포, 즉 9월 1일이나 9월 2일 사이에 제주도를 시작으로 아마 태풍이 영향이 시작될 걸로 이렇게 예측을 하고 있고요. 보시면은 9월 2일, 9월 2일, 1일 이때쯤에는 강도는 강해 지금 중심기압 960 또는 965 사이에 초속 39, 시속은 한 140 정도의 400, 강풍 반경이 한 400km 정도로 예측을 하고 있어가지고 그 반경이 좀 넓은 그런 태풍으로 지금 인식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구름만 봐도 그렇게 작은, 지금 현재 이게 우리나라의 모습이고 이게 지금 태풍의 모습입니다. 그리고 지금 위험 영역을 보면 중심적으로 해가지고 계속 발전을 하고 있어가지고 이게 앞으로 어떻게 올라오면서 또 어떻게 변경이 될지는 좀 더 두고 봐야 될 것 같고요. 일단 제가 항상 보고 있는 윈디컴 자료입니다. 지금 보시면은 윈디컴에서는 현재 다시 한번 리로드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거는 유럽 중기 모델입니다. 지금 조금 전에 봤던 거는 미국 기상청 자료고요. 현재 유럽 중기 모델 같은 경우는 998 중심기압 뭘 보고 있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비구름의 모습인데 현재 중심에서 왼쪽과 아래쪽, 왼쪽 부분에 강한 비구름을 이렇게 갖고 있다라고 보고 있고, 지금 보면 돌풍의 경우는 밑에 쪽에 지금 나와 있고, 이거는 일반적으로 바람도 지금 밑에 쪽으로 지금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현재 모습이고, 이게 앞으로 지금 올라면은 한 수요일 목요일쯤이라 해서 아직 며칠 좀 여유가 있는데, 현재 상태는 이렇게 돼 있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토요일 밤 12시가 되면 이렇게 이동 거리는 많지는 않으면서 계속 좀 태풍이 좀 힘이 세지는 그런 모습 같습니다. 지금 보시면 997, 998에서 토요일 밤 12시가 되면 989까지, 크기가 좀 숫자가 낮아지면 아시는 것처럼 태풍이 좀 커지는 그런 모습이 되면서 지금 일요일날 낮에 밤이 되면 지금 대만이나 오키나와 쪽으로 해가지고 지금 올라오는 걸로, 중심기압은 975 헥토파스칼로 지금 예측이 되고 있고, 좀 세력을 키우면서 중심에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도넛 모양으로 중심을 골고루 지금 비의 영향을 좀 강한 비의 영향을 갖고 있는 녀석입니다. 예측을 하고 있고요. 유럽 중기 모델에서는. 그리고 월요일날 밤이 되면 일본 오키나와 쪽으로 해서 일본 오키나와 쪽으로 상륙을 지금 할 걸로 일단 예측을 하고 있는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때쯤 되면 아마 태풍의 눈도 명확해지고 약간 오른쪽으로 치우쳐진 감은 있는데, 그래도 도넛 모양으로 지금 비의 영역이 지금 분산된 나타나고 예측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9월 1일 화요일쯤 되면 오키나와를 지나서 지금 보시면은 이게 지금 화요일날 밤 <clears throat> 12시의 모습입니다. 중심기압은 964고 오키나와 지나서 지금 제주도를 향해 올라오고 있는데, 아직까지는 제주도는 아마 태풍 외 반경에 있기 때문에 좀 비하고 바람이 시작되지 않을까 이때쯤부터 예상이 되고 있고요. 지금 수요일날 아침 9시가 되면 제주도는 보시는 것처럼 일단은 예측 자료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비가 시작될 걸로 이렇게 예측을 하고 있고, 수요일날 12시쯤은 후쿠오카 일본 왼쪽에 해상이 돼 있고, 지금 대한해협 쪽으로 지금 들어올 걸로 이렇게 예측이 되고 있는데요. 지금 12시에 중심기압은 957로 예측을 하고 있고, 수요일날 오후 3시, 6시가 되면 지금 대한해협 쪽으로 중심기압이 들어오면서 중심기압은 950 헥토파스칼로 지금 제주도는 거의 반 정도는 강한 비의 영향으로 지금 나타나고 있는데, 현재 중심에서 지금 위쪽에 얘는 지금 예측은 위쪽에 지금 강한 비의 영향을 갖고 있다라고 지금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9시가 되면 지금 것처럼 중심기압은 950에 대한해협 쪽으로 넘어오면서 전주나 부산광역시 쪽으로 이렇게 지금 예측을 하고 있는데, 이게 지금 수요일 밤 12시의 모습입니다. 중심기압은 부산, 포항 그 사이에 울산 쪽인가요? 여기쯤에 지금 위치할 걸로 보여지고 있고, 남서쪽, 남부지방하고 동부지방 이렇게 좀 많은 비를 좀 뿌릴 걸로 예측을 하고, 목요일날 새벽에 태백시 쪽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빠져나가는 걸로 지금 예측이 되고 있습니다. 일단은 현재까지 예측은 지금 우리나라 동쪽 남쪽에 많은 비를 뿌릴 걸로 유럽 중기청은 예상을 하고 있는데, 이게 또 이렇게 점점 점점 8호 태풍처럼 서쪽으로 계속 치우칠지도 모릅니다. 아직은 어떻게 될지는 모르는 거라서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내륙을 관통하면서 다시 바다의 중심이 들어가면서 태풍이 죽지 않고, 지금 보시면은 이게 목요일날 새벽 6시의 모습인데 중심기압이 954 헥토파스칼입니다. 이 상태로 계속 북한으로 해서 아마 러시아 쪽으로 이렇게 넘어가는 걸로 지금 예측을 하고 있고요. 일단은 미국 기상청 자료를 잠깐 보겠습니다. 미국 기상청 자료는 현재는 지금 998 헥토파스칼로 여전히 필리핀 우측에 지금 위치해 있는 걸로 보여지고 있고요. 얘가 보시는 것처럼 미국 기상청도 거의 중심이 움직이지 않는 것처럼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요일날 밤, 아니, 토요일날 밤이 되면 거의 그 상태에서 중심기압만 993으로 지금 나와 있고요. 지금 일요일날 20시, 20일 9시, 10시, 11시, 12시, 일요일날 12시가 되면 대만이나 오키나와 쪽으로 해가지고 지금 이렇게 올라오는 걸로, 중심기압은 986 헥토파스칼이고요. 그리고 월요일 아침 6시나 7시, 8시, 9시나 10시쯤 되면 일단 오키나와 쪽으로 이렇게 들어오는 걸로 예측을 하고 있는데, 중심기압은 986입니다. 그래서 월요일 30일 월요일 12시가 되면 아마 오키나와 쪽은 태풍의 반경에 들어갈 걸로 보여지고 있고요. 이게 월요일날 밤 12시가 되면 오키나와를 관통해서 점점 점점 제주도 쪽으로 이렇게 들어오는 걸로 보여지고 있는데, 보시는 것처럼 중심에서 거의 도넛, 거의 균일하게 동그랗게 비의 영역이 지금 돼 있는데, 일단은 중심에서 좀 약간 왼쪽으로 치우친 감은 있습니다. 얘는 현재까지 예측으로는요. 그리고 화요일날 오후 3시, 4시, 5시, 6시, 7시, 8시 모습입니다. 아마 1일 화요일, 9월 1일 화요일 아마 저녁이나 밤쯤 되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제주도나 남쪽 지방에는 아마 비가 살짝 내릴 걸로 지금 예측을 하고 있는데, 지금 화요일 날 밤 12시의 모습입니다. 지금 거의 이동 속도가 빠르진 않고, 그리고 중심기압도 984 헥토파스칼로 나름 굉장히 지금 강한 태풍의 모습인데, 일단은 미국 기상청은 수요일 날 아침쯤부터 실제적으로 제주도를 시작으로 강한 비가 시작될 걸로 예측을 하고 있는데, 보시는 것처럼 중심은 984 헥토파스칼이고요. 중심에서 지금 요 부분이 가장 강한 비의 영역입니다. 그러니까 위에서 왼쪽 쪽에 오히려 우리 쪽으로, 한국 쪽으로 좀 강한 비의 영역을 좀 갖고 있네요. 좀 이쪽으로 갔으면 좋겠는데, 아무튼 이 상태로 지금 수요일날 12시가 되면 제주도에는 아마 강한 비바람이 불 걸로 지금 예측을 하고 있고요. 일단 중심기압은 982 헥토파스칼로 오후 3시의 모습입니다. 계속 왼쪽에 지금 강한 비구름대를 갖고 있어서 그 영향으로 해남군이나 광주 남서쪽에 이번에도 좀 비를 좀 강하게 뿌릴 걸로 예측이 되고 있는데, 지금 모습은 수요일 6시, 오후 6시의 모습입니다. 중심기압은 980 헥토파스칼로 대한해협 쪽으로 지금 들어오면서 전주나 부산광역시 쪽도 비가 많이 시작이 될 것 같고, 많이 올 것 같고요. 일단은 얘는 중심기압이 부산을 통해서 지금 넘어가는 걸로 지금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수요일 밤 12시가 되면 중심이 포항 쪽에 있고 중심기압은 983 헥토파스칼로 지금 보시는 것처럼 그 남동쪽, 그 다음에 동해라인 쪽에는 비를 좀 많이 뿌릴 걸로 예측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게 목요일날 새벽에 동해상으로 그 울릉도, 독도하고 내륙 사이에 동해상으로 빠지면서 중심기압은 982 그대로 이렇게 뭐 낮아지거나 그러지, 그러니까 살짝 거치기만 내륙을 했기 때문에 다시 또 여기도 바닷물이 많이 뜨겁다 보니까 태풍의 강도가 그렇게 많이 죽지는 않는 걸로 지금 예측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아마 우리나라에서 미국 기상청 자료에서도 우리나라에서 그 태풍 영향이 그 완전히 나가는 거는 현재까지는 3일 목요일 12시쯤 돼야지 태풍의 반경에서 많이 빠질 걸로 지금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유럽 중기 모델의 바람의 잠깐 돌풍 모습만 좀 볼 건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일단은 돌풍 모습으로 얘가 어떻게 지금 움직이는지 잠깐 보면, 일단은 일요일날 모습이고요. 요거는 월요일날 모습이고 이게 화요일날 모습입니다. 화요일날 그리고 수요일날 그 오전에 강한 태풍의 반경이 들어오면서 얘도 지금 예측은 거의 뭐 균일하게 동그랗게 지금 중심에서 지금 강한 그 돌풍 영향이 좀 예측을 하고 있어가지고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그리고 중심은 아시는 것처럼 이렇게 지나가는 걸로 돼 있고, 보시면은 수요일날 밤 9시의 모습입니다. 중심이 거의 뭐 부산 쪽으로 지금 해서 나가는 걸로, 원래 유럽 중기 모델이 그 어저께까지만 해도 계속 이렇게 변경이 됐었는데, 일단은 미국 기상청하고 유럽 중기 모델이 거의 비슷하게 지금 경로를 좀 잡고 있어가지고 좀 바뀌었으면 좋겠네요. 일단은 지금 모습은 미국 기상청 모습입니다. 미국 기상청은 유럽보다는 조금 강풍이라든가 뭐 이런 거는 좀 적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화요일날 밤이 되면 이렇게 영향이 시작돼서 수요일날 새벽에 강풍 영역에 제주도가 들어가면서 수요일날 오후 3시가 되면 제주도하고 후쿠오카 중심의 그 태풍 중심이 위치할 걸로 보여지고 있고요. 그리고 수요일날 오후 저녁이 되면 부산 쪽으로 해서 목요일날 새벽에 이렇게 빠져나가는 걸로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아직까지 좀 시간이 있는 거라서 하루, 이틀, 3일, 4일, 5일, 6일 한 며칠 시간이 있는 거라서 8호 태풍처럼 계속 서쪽으로 또 이동하거나 아니면 동쪽으로 이동할 수 있으니까 이것도 가급적이면 하루에 한 번 정도 이렇게 계속 지켜보는, 그리고 자주자주 지켜보세요. 얘가 지금 어떻게 흘러갈지는 태풍 저거는 유동적이라서. 그리고 얘를 지나고 나서 보시는 것처럼 이게 실제로 태풍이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보시면 미국 기상청도 좀 예보를 하고 있는데 아직은 예보, 좀 유동적인 녀석이라서 일단 잠깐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아마 다음 주 목요일 날, 목요일이나 금요일 이때쯤 태풍으로 아마 만약에 실제로 나타난다고 하면 등록이 될 것 같고, 토요일 날 오키나와 쪽으로 해서 이렇게 들어보는 걸로. 그래서 지금 현재 유럽 중기 모델은 후쿠오카 지나서 딱 여기까지입니다. 위치가 예상되는 위치가 여기까지고, 그리고 미국 기상청 자료는 얘가 지나가고 나서 원래 얘가 없었는데 오늘 어저껜가부터 나타나기 시작하더라고. 얘는 일단은 토요일 날쯤 태풍의 모습을 좀 갖추면서 중심기압은 983으로 해서 보시면은 일요일날 오사카 쪽으로 해가지고 일본 쪽으로 해서 관통해서 지나가는 걸로, 만약 이렇게 간다고 하면 우리나라는 큰 피해가 없을 것 같은데, 일단은 얘도 정확하지는 않고 아주 유동적인 거라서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무쪼록 이번에 다행히 피해는 좀 적었던 것 같아요. 서쪽이나 제주도 몇몇 직접 직격을 중심권에, 태풍 반경 중심권에 들어간 지역을 제외하고는 오히려 내륙 쪽은 좀 많이 피해가 적은 상태라서 그나마 좀 다행인 것 같고요. 그리고 직접적인 피해를 보신 분들은 많이 힘드실 텐데 기운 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정보는 아마 내일이나 모레쯤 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코로나가 또 이번 주에 굉장히 지금 많이 퍼지고 있는데, 일단 오늘 나온 내용은 2.5단계 30일부터 아마 다음 주 월요일부터, 30일이면 다음 주인가? 아니구나. 다음 주인가요? 다음 주 월요일부터 아마 2.5단계로 저 하는 것 같은데, 많이 힘듭니다. 그리고 또 다음 주에 또 태풍이 오는 걸로 지금 예측이 되고 있고, 또 다음 주 주말에도 또 올지 모르는 그런 상황이라 아마 다음 주에는 태풍도 2개 정도 만약에 온다 하면 올라올 것 같고, 그리고 또 2.5단계 사회적 거리두기를 하는 거라서 아마 많은 분들이 힘드실 텐데, 저도 힘들고요. 아마 이거 듣는 분들도 많이 힘드실 텐데, 기운 내십시오. 달리 방법이 없습니다. 일단은 현재는 최대한 서로 조심하고 감염 안 되게 조심하고, 그리고 내가 남에게 감염을 시키지 않게끔 서로 조심하고, 제발 기독교 일부 기독교 신자분들은 좀 정신 좀 차리고 하루빨리 좀 자기 가족과 아이들을 위해서라도 제발 좀 검사 좀 받으세요. <laughs> 아무튼 오늘은 금요일이고요. 내일은 토요일, 일요일입니다. 즐거운 주말 보내시고 힘찬 한 주 준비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